어, 이번 시간 자, 단위 관성정수 이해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공부를 하시다가 이제 원서나 어, 국내 서적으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참 헷갈리는 용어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밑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H를 지금 단위 관성정수라고 써줬죠. 그쵸? 그리고 엠 제로도 자, 단위 관성정수라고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들 섞여져 있기 때문에 자, 공부할 때 조금 혼란스러움이 발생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용어의 정리를 한번 어, 하도록 할 거고요. 또 관성정수 종류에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 H와 자, M 제로 자, 두 가지가 있죠. 그래서 이 두 친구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 H는 분자에 자, 운동 에너지가 들어가 있죠. 자, 그런데 M 제로 같은 경우에 분자에 운동 에너지 자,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다른 계산값들을 갖고 있게 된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그래서 저희 첫 번째, 자, 용어의 정리입니다. 그래서 용어의 정리를 통해서 우리 헷갈리는 어, 용어들이 자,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요. 자, 두 번째로 단위 관성 정수 H의 자, 목적과 의미 그리고 예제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자, 단위 관성 정수에서 예제를 하긴 했지만 자, 굳이 엠 제로까지 예제를 하는 것은 좀 의미가 없다고 판단을 해가지고요. 자, 목적과 자, 의미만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단위 관성정수 엠 제로를 어, 조금 더 심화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자, 첫 번째 용어의 정리입니다. 자, 용어 정리죠. 그래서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저저번 시간이죠. 자, 관성 모멘트라고 해서 J는 자, 지디 제곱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단위는 킬로그램을 자, 미터 제곱으로 자, 곱한 값이 된다라는 거죠. 자, 이 친구는 무조건 관성 모멘트라는 용어를 써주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자, 회전체가 갖는 관성 모멘트라고 합니다. 회전체가 갖는. 무슨 말인지 아셨죠? 왜냐? 자, 이 G와 D 값은 자, G는 질량이죠. 그쵸? 자, 질량도 회전체가 갖고 있는 친구고, 자, D는 회전체의 자, 지름이죠. 그렇죠. 그래서 J는 지디 제곱을 자, 회전체가 갖는 관성 모멘트라고 합니다. 그냥 관성 모멘트라고 써주기도 하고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리고 자, 여기 J 보이시죠? 요 J. 요 J가 요렇게 갑니다. 그래서 오메가 제곱을 곱해서, 그쵸? 자, M 또는 I라는 값을 써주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친구의 값은 자, 줄이 됩니다. 줄. 자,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J의 단위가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제곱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메가 제곱의 단위가 자, 라디안 per sec를 두 번 곱한 거죠. 그렇죠? 허나 라디안 단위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얘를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써주게 되면 자, 킬로그램이 곱해지고 자, 미터 per sec 제곱 곱하기 미터로 써줄 수가 있죠. 그렇죠? 자, 얘 단위는 뉴턴이죠. 힘이죠. 그리고 미터가 그대로 써줄 수 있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친구의 값이 토크가 아니기 때문에 자, 얘는 뭘로 바꿔 쓸 수 있다? 자, 줄로 바꿔 쓸 수 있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이 줄은 자, 와트에다가 자, 시간을 곱한 값과 같다라는 거죠. 어, 무슨 말인지 좀 이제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 친구 보이시죠? 이 친구. 얘. 얘는 자, 관, 그냥 관성 모멘트로 씁니다. 회전체가 갖는 관성 모멘트라고 안 하고요. 자, 그냥 관성 모멘트로 써주기도 하고, 자, 관성 정수라고 쓰기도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좀 이제 헷갈리죠? 그리고 자, 세 번째. H의 경우에 자, 운동 에너지입니다. 자, 운동 에너지는 자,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 뭐였죠? 저희 직선 운동할 때 자, 운동 에너지죠. 자, 이거와 같은 개념이 자, 어디에서 쓰입니까? 회전 운동할 때. 자, 이분의 일 J 오메가 제곱이죠. 그렇죠? 그래서 얘는 어디서 보셨습니까? 여기서 봤죠. 그렇죠? 자, 그래서 운동 에너지의 값은 자, M 보이시죠? 얘를 몇으로 나눴죠? 자, 이로 나눈 거죠. 그래서 M이 J 오메가 제곱이고 자, 이로 나눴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관성 정수라고 표현하는 이 H 보이시죠? 자, 얘는 자, 운동 에너지를 자, 기기 정격 용량으로 나눴다라는 거죠. 그래서 분모에 들어가는 값은 자, 얘 보이시죠? 피상 전력이 들어갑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우리 운동 에너지의 단위가 자, 줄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이 줄은 자, 어떻게 바뀌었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자, 와트에다가 초를 곱했다라는 거죠. 이거를 피상 전력으로 나눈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자, 이 H를 쓸 때 우리는 자, 관성 정수라고 쓰기도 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얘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헷갈리는 거예요. 얘도 이렇게 갔죠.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리고 단위 관성 정수라는 표현도 써주게 됩니다. 그리고 정규화 관성 정수라고 쓰기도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그래서 얘 단위를 보시면 자, 용량, 용량이 있죠. 그래서 와트 곱하기 초 얘를 피상 전력으로 나눈 거죠. 그래서 정격 용량 대비해서 기동시부터 정격 속도에 도달할 때까지의 운동 에너지에 대한 값을 자, 보겠다라는 거죠. 이 말뜻이. 그렇죠? 자, 그래서 H의 경우 이러한 단위의 표현을 주로 씁니다. 주로 써요. 주로. 주로 쓰는데 자, 얘를 자, 이 친구 보이시죠? 자, 여기 와트 보이시죠? 얘를 피상 전력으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해서 약분시켜서 초로 쓰는 경우가 있는데 아주 드물겠습니다. 왜냐면 이 H라고 하는 것은 자, 에너지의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고자 하는 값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렇게 초로 나타내주면 그 의미가 퇴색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표현을 자주 씁니다. 그런데 간혹 가다가 문제에 자, 이렇게 H 값의 단위를 초로 주는 경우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그래서 이때 초로 주어진다는 것은 자, 의미를 나타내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얘를 그냥 약분시켰다라는 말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이 H의 경우에 자, 얘의 단위를 자주 쓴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리고 그게 아니라면 자, 간혹 가다가 자, 이렇게 초의 단위로 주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아셨죠? 무슨 말인지? 그리고 자, 엠 제로가 있습니다. 엠 제로. 자, 이 친구는 단위 관성 정수라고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아까 삼 번에서 보셨던 바와 같이 자, 자, 기기의 자, 정격 피상 전력으로 자, 분모를 구성하고 대신 분자에 자, 운동 에너지의 두 배가 들어가죠. 이때는 그냥 M 값이 될 겁니다. 자, 요 친구 보이시죠? 요 친구. 얘는 운동 에너지의 몇 배? 자, 두 배라는 것이죠. 그쵸? 그런데 이 M 값을 써준 이유는 어, 다른 뜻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우리 운동 방정식에서 저희 델타각 있지 않습니까? 자, 델타각을 자, 시간에 대해서 두 번 미분하면 각 가속도죠. 자, 가속도와 관련된 자, 값은 자, M으로 해서 자, 이 친구가 표현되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에너지 값이 아닌 자, 어떤 속도나 시간에 관련된 개념에 있어서는 이 M 값으로 대체해 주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이 엠 제로를 보시게 되면 우리 여기 이거 보이시죠? 초 보이시죠? 자, 그래서 이 세컨의 단위로 자주 표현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엠 제로는 이에다가 아까 삼 번의 값의 두 배로 표현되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리고 저 유념해야 하는 사실, 저희 J 보이시죠? 자, 얘는 와트 곱하기 세컨죠. 그쵸? 그래서 이 와트를 자, 피상 전력으로 바꾼 다음에 얘랑 얘랑 약분을 시켜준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 친구는 원래 와트의 값인데 자, 피상 전력으로 바꿔준다는 것은 자, 크기는 변하지 않고 그냥 단위만 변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그래서 아까 H에서도 저희 얘가 이렇게 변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친구도 크기는 변하지 않고 단위만 바뀌는 겁니다. 아셨죠? 무슨 말인지? 자, 그래서 자, 그 말 뜻은 자, 역률이 자, 일이라는 거죠. 자, 회전하는 것은 무조건 역률이 일이죠. 그래서 일 와트든 자, 일 볼트 암페어든 자, 같다라는 거죠. 아셨죠? 무슨 말인지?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자, 엠 제로 같은 경우에 자, 우리 분모에 자, 유효 전력의 정격값을 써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엠 제로는 이렇게 두 가지로 표현이 되고, 저희 아까 네 번째 이거 보셨죠? 단위 관성정수 엠 제로의 심화라고 해서 저희 왜 이렇게 엠 제로를 구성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H의 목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왜 쓸까 하는 문제가 이제 저희한테는 이제 좀 중요한 문제가 되겠죠. 어, 사실은 우리가 동요 방정식이라는 것을 자, 도입해서 계산을 하기 전에 자, 이미 발전기 제작 업체에서 이러한 단위 관성정수 있죠. 자, 내가 시동을 걸어서 정격 속도까지 자, 운동 에너지를 자, 조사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발전기별로 발전기가 이렇게 있지 않겠습니까? 자, A 발전기도 있고 G 발전기도 있고 C 발전기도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발전기별로 H 값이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그래서 발전기 종류별로 얼마나 관성의 정도가 있는지에 대해서 자, 에너지의 크기로 대변을 해가지고 자, 정규화를 시켜버린다는 거죠. 우리가 굳이 동요 방정식을 쓰지 않고. 자, 그래서 우리가 편리하게 H 값을 딱 보면 H 값이 크다라는 건 뭡니까? 그만큼 자, 정격 속도로 도달할 때까지 에너지가 자, 많이 필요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자, H가 큰 발전기를 쓰면 우리 관성이 크기 때문에 자, 좀 더 안정도에 있어서 좋은 영향을 주게 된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단위 관성 정수는 자, 이 H를 말하죠. 그래서 에너지 관점에서 바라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보통 초단위를 자주 사용하진 않죠. 그렇죠? 그래서 발전기 제작 업체에서 자, 보통 지이사나 자, 웨스팅 하우스 같은 업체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H 값을 계산을 해서 자, 배포하기도 하고, 자, 이 H 있죠. 자, 이 주제는 자, 논문 주제로 많이들 활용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그래서 아까 살펴보셨던 바와 같이 자, 운동 에너지를 자, 기기의 정격 용량으로 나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에너지의 에너지의 관점에서 관성 정도를 보고자 하는 것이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굳이 동요 방정식까지 가지 않고도 우리 편리하게 어, 자, 그래, 우리 A 기기는 자, 뭐 십만큼 가지고 있고, 자, B 기기 같은 경우에는 사만큼, 혹은 C 기기는 아, 오만큼 가지고 있구나 라는 정도를 미리 파악해 볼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편리함이 있습니다. 단위 관성정수 H가. 아셨죠? 무슨 말인지? 자, 그래서 좀 더 의미에 대해서 확장을 시켜본다면 우리 단위 관성정수가 크면 자, 같은 시간대에 우리 주파수 변화를 살펴보면 자, 주파수 변화가 관성이 크면 클수록 자, 변화가 작아진다는 거죠. 주파수 변화가. 그래서 안정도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System with higher inertia should be more stable as compared to the system with lighter mass라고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관성이 큰 시스템은 자, 더 안정적일 것이다 라는 거죠. 자, should가 여기서 뭐뭐 해야 한다 그런 뜻 아닙니다. 뭐뭐 할 것이다, 뭐 예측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거에 비해서 자, 관성이 좀 덜한 시스템에 비해서는 더 안정적일 것이다 라는 말이죠. 그래서 H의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회전자 주파수의 변동이 작아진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그래서 안정도 향상에 자, 도움이 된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무슨 말인지? 자, 그리고 자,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문제를. 그래서 자, 동기 발전기 이 극 육십 헤르츠 자, 이십이 킬로볼트 발전기는 자, 영 점 팔 지상 역률에서 정격 용량 팔십 메가와트를 갖는다. 그렇죠? 그리고 회전기는 오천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제곱이다 라고 주어졌죠. 그리고 이때 관성정수 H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그래서 그냥 관성정수라고 하면 용어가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문제 출제하실 때는 자, H로 반드시 이렇게 써주셔야 합니다. 아셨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우리 피상 전력은 자, 유효 전력에 자, 역률을 나눈 거죠. 그러면 정격 피상 전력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오메가 같은 경우에 우리 정격 속도로 도달하는 거죠. 자, 정격 속도일 때 주파수는 자, 육십 헤르츠가 되고 자, 각속도는 자, 백이십 파이 라디안 per sec가 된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단위 관성정수 H는 자, 이분의 일 J 오메가 제곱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고 자, 단위는 자, 메가줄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이분의 일을 써주고 우리 J값, J는 뭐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아까 J 관성 모멘트. 그리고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자, 회전체가 갖는 회전체가 갖는 자, 관성 모멘트다라는 거죠. 그래서 J는 지디의 제곱이고 단위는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제곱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J에다가 오천을 써주고 자, 오메가 제곱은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오메가는 백이십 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오천 곱하기 백이십 파이의 제곱이 된다라는 거죠. 아셨죠? 그리고 기기의 정격 용량은 자, 백 메가볼트 암페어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분자의 값은 삼백삼십오 점 삼이 메가줄이 되고 자, 분모는 백 메가볼트 암페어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자, 단위를 변환을 시켜서 자, 메가와트 곱하기 초로 써줄 수가 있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삼 점 삼오 메가와트 곱하기 sec per 메가볼트 암페어가 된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문제에서 제시한 자, 단위 관성정수 혹은 관성정수 혹은 정규화 관성정수의 값이 자, 삼 점 삼오가 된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그리고 엠 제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엠 제로의 목적은 자, 가속 시정수라고 해서 자, 시동할 때부터 정격 속도로 도달할 때까지의 시간을 의미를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아까는 에너지 관점에서 관성을 보고자 했다면 자, 이번엔 엠 제로라고 하는 것은 자, 시간으로 나타내면 좀 더 직관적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나중에 배우겠지만 어, 아마 다음 시간 혹은 다다음 시간에 아마 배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토크 변화라고 하는 것은 자, 여기 관성 모멘트 보이시죠? 회전자가 갖는 관성 모멘트에 자, 각 가속도를 자, 곱해줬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얘가 변화를 해야 토크가 변화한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 관, 회전자가 갖는 관성 모멘트에 자, 분자 분모의 오메가 제곱을 곱해주면 자, 요 친구 보이시죠? 요 친구 J 오메가 제곱은 M이죠. 그리고 얘는 관성 모멘트라고 쓰기도 하고 자, 관성 정수라고 쓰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러한 토크 변화에 관련된 식에 우리 이 친구가 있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자, 토크 변화가 생겼다. 즉 유효 전력이 변화했다라는 거죠. 그쵸? 자, 이것은 힘이 변하는 것과 같고 자, 토크는 이렇게 구해지죠. 그쵸? 그래서 R 곱하기 힘 곱하기 자, 그리고 회전 운동에서는 자, 반지름과 힘이 구십 도를 이름으로 항상 이렇게 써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R 곱하기 F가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토크가 변화한다라는 거는 자, 얘가 갑자기 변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힘이 변한다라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F는 질량에다가 자, 아까 말한 G랑 똑같은 거죠. 자, 질량 M 여기에 가속도를 곱한 거죠. 그런데 회전 운동이므로 A가 자, 각 가속도 곱하기 자, R로 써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얘가 변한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그래서 토크가 변화했다. 아, 각 가속도가 변화했구나라는 거죠. 그래서 어? 토크가 변화했네? 아, 가속도가 변화했구나라는 말입니다. 아셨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가속도 변화를 나타내는 관성 모멘트 M과 관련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따라서 가속 시정수라고 하는 것은 자, 운동 에너지의 두 배인 M을 사용해서 가속 시정수 타우 A를 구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속 시정수란 정지 상태에서 토크 변화가 없을 때까지 시간을 의미합니다. 아셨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 친구를 보게 되면 이 H와 값이 같다라고 볼 수 있죠. 무슨 말인지 아셨죠? 왜냐? H를 구할 때도 분모에 얘를 쓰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얘로 쓰기도 합니다. 즉 분모에 이 친구를 쓸 때도 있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분모에 자, nameplate에 자, 유효 전력을 쓴다라는 의미는 자, 사실은 prime mover power limit 저희 용량 곡선 이렇게 보면 저희 이렇게 해서 자, 그쵸? 자, 이게 바로 발전기 명판에 보시면 저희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일오구 점 사오 메가와트죠. 그쵸? 헌데 메가볼트 암페어로 보자면 천이백팔십 메가볼트 암페어죠. 여기 색깔이 좀 잘 보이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있죠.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이 친구를 다 유효전력으로 쓰지 않겠다는 말이죠. 자, 그래서 명판의 자, 메가와트 값은 용량 곡선에서 prime mover power limit이라는 유효전력 제한값이 됩니다. 그래서 분모의 메가와트를 사용한다는 것은 실제 발전기를 사용할 때 요 값은 안 넘길 거지 않습니까? 그쵸? 그래서 조금 더 현실과 가깝게 반영을 해주겠다라는 말이 자, 요 식에 내포가 되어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실제 발전기 사용 시 유효전력 제한을 고려해 주겠다. 자, 이런 뜻이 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좀 이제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M 제로 값을 보게 되면 자, 초로 많이 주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혹은 이렇게 있던 친구가 약분이 되면 둘 다 초단위죠. 그렇죠? 그래서 좀 더 명확하게 값을 아시고 싶으시면 어, 발전기 스펙을 그 안에 있는 걸 한 번 더 보시고 어, 혹시 각주나 뭐 주석 같은데 그런 내용이 포함이 안 돼 있으면 발전기 업체에다가 자, 문의를 자, 하시는 것도 방법이 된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이 친구도 똑같습니다. 자, H와 똑같은 의미가 뭐냐면 자, M 값이 크면 클수록 자, 관성 정도가 더 커져서 우리 안정도를 자, 좀 더 잘 도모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까지 해가지고 자, 단위 관성정수 그리고 어, 용어 정리도 좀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 다음 시간에는 어, 아마 어, 저희 이렇게 회전 운동을 하죠. 그래서 어, 회전 운동을 할 때 저희 어, 토크 그리고 오메가 그리고 아까 직선 운동에서의 가속도가 우리 뭘로 바뀐다 그랬죠? 자, 이렇게 바뀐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러한 운동들에 대해서 식을 어, 한번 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족한 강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